신병이 담배에 불을 붙이고 일부러 끝부분이 보이게 들고 천천히 참호 밖으로 손을 내밀었어요. 적군 저격수가 불꽃을 보고 총성이 울렸는데 신병의 손이 다쳤어요. 동료들이 달려와서 축하해줬죠. 전쟁에서 부상당하면 집에 갈 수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많은 병사들이 이걸 핑계로 군대에서 빠져나갔는데 고참이 자신을 부상시키려고 총알을 날카롭게 갈고 장전한 다음 허리띠를 물고 스스로 부상을 시도했어요. 이 두 신병은 너무 겁먹어서 서로 시도하기로 했죠. 반면에 다른 병사는 기관총에 뜨거운 총신을 붙잡으며 상처가 생겼어요. 그렇게 하면 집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료진이 검사했을 때 계획을 발견하고 군법회의에 회부시켰죠. 판사가 다섯 명에게 탈영죄로 가혹한 처벌을 받게 되었는데 장교가 자기 부하들한테 직접 하고 싶지 않아서 참호 밖으로 쫓아내고 적의 자비에 맡겼어요. 첫 번째 병사가 하얀 속옷을 벗어서 손에 들고 흔들면서 독일군한테 쏘지 말라고 애원했는데 아군이 참지 못하고 소총을 들어서 한 발로 병사를 쓰러뜨렸어요. 두 번째 병사가 적 전투기한테 수류탄을 던졌는데 꼬리를 날려버리는데 성공했지만 즉시 적한테 처리되었죠. 세 번째 병사가 전장에서 마르세유를 부르면서 두 팔 벌려서 죽음을 맞이했는데 다음 순간 적한테 쓰러졌어요. 이 신병은 참호 밖으로 쫓겨났는데 곧 독일 전투기한테 발견돼서 처리되었어요. 다행히 신병이 고참한테 발견됐는데 그도 다섯 명의 탈영병 중 한 명이었어요. 고참이 신분증을 떼어내고 다른 병사 것으로 교체한 다음 신병을 어깨에 메고 야전 병원으로 데려갔는데 갑자기 밖에서 총성이 울리고 독일군이 병원이 큰 피해를 입었어요. 고참이 놀라 쳐다보니 병원 지붕에 포탄이 박힌 걸 발견했는데 간호사가 실수로 수소 비행선 스위치를 건드리기까지 해서 천천히 포탄으로 다가갔죠. 겁먹은 모두가 필사적으로 밖으로 달려갔지만 문이 잠겨 있었어요. 간발의 차로 고참이 재빨리 강철 창고로 뛰어들어서 문을 잠그고 고무천 더미에 숨었는데 바로 그때 비행선이 포탄에 닿아서 안쪽 격발피를 눌렀어요. 다음 순간 수소가스가 점화돼서 거대한 폭발로 병원이 순식간에 무너졌고 고참은 간신히 살아남았어요.